아, 준비됐죠?
아, 기암괴석. 아, 이것도
색깔 어떻게 할 거야? 색깔 어떻게 할 거냐고. 아니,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눈호강이.
미쳤다.
아, 색깔이 진짜 예쁘다.
엘니도.
엘니도.
안녕하세요. 채널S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써니앤쎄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강은빈입니다.
배영선,
써니앤쎄이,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비주얼 갑 눈호강 여행지는 바로 필리핀 엘니도인데요. 필리핀 엘니도는 팔라완이라는 작은 섬의 북쪽 끝에 위치한 곳으로 무려 2억 5천만 년 전 형성된 웅장한 석회암 바위와 그림 같은 에메랄드빛 바다를 볼 수 있는 작지만 아름다운 미지의 섬, 지상 최고의 낙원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진짜 예뻐.
저희는 지금 캐노피 투어를 하러 가는 길인데요. 캐노피 워크 투어란 엘니도의 타라운산 암벽을 등반하는 멋진 액티비티입니다. 캐노피 워크 투어를 하면 멋진 기암괴석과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용준이가 등산 좋아합니다.
네.
등산 좋아하세요?
제가 등산 좋아해요.
매니아예요.
네.
이석훈 씨가 정말 싫어하는.
올라가면 얼마나 눈에 담을 많겠어요.
캐노피 워크.
캐노피 워크 투어사를 찾아왔습니다. 여기다. Hello.
10,000원, 10,000원.
10,000원이면 저렴합니다.
17,300원까지. 드림캐쳐 코스까지.
두 개네요.
예.
700페소를 먼저 여기서 내고 그다음에 30페소를 저 안에 가서 낸대요.
입장료 따로 있으니까. 그쵸, 그쵸.
이렇게 안전 장비를 착용을 하나 봐요.
Thank you.
And that's the cliff we're going. 오, 저기 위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와. 아, 등산 시간 가파릅니다요.
야, 너무 가파르다. 잠깐만, 너무 가팔라.
저 용준이 저거 걸으면서 신나 생각하니까 내가 더 기쁘네.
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어떻게 버티지? 발 280mm 이상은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못 가, 못
못해요.
저 280이에요.
못 가, 못 가, 못 가.
갈 수 있어요.
깨꼼발로 가야 돼, 깨꼼발로.
저희가 곧 저 위에 있을 겁니다.
아, 너무 가고 싶다.
빨리빨리 오세요.
아, 밑에 괜히 봤어. 아, 씨. 아. 어떻게?
그래? 괜찮은데 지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가.
얼마나 좋습니다. 담력 테스트하면서.
근데 또 이 자연을 최대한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약간 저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근데 이런 거는 2억 5천만 년이 됐잖아요.
너무 재밌겠다. 빨리 올라가고 싶다.
그러니까요.
네.
드디어 대망의 흔들다리가 나왔습니다.
야, 흔들다리.
오, 야,
흔들다리, 흔들다리, 흔들다리.
얼마나 재밌어요.
우와.
야, 이거 괜찮은 거 맞아?
호우.
아, 하지 마.
나 저런 거 좋아해.
저거 나중에 부부끼리 나중에 얘기하면 술 먹으면서 안주거리 되고.
그쵸.
자기야, 밑에 좀 봐봐, 멋있다.
아, 한번 준비해.
너무 안전.
석훈 씨 건널 수 있어요?
당연하죠. 저는 뭐. 전 저런 건너는 거 선수입니다.
오.
와, 절벽이네.
와, 와.
여러분. 캐노피 워크입니다.
와.
야, 벌써 예쁘다.
와.
정말.
야.
이야. 와.
석훈 씨.
잠깐만, 너무 너무 빨랐어, 리액션이.
영혼 없는 와. 아니,
너무 와가.
감점이야. 이건 서포터가 아니고 저 훌리건이야.
네. 진짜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훌리건이라고.
아니.
우와. 아, 날씨만 맑았다면 진짜 훨씬 예뻤을 것 같은데.
와, 여기 바다 한눈에 보인다.
어, 그러니까.
자, 보세요. 저 탁 트인 바다 전경.
저는 이거요. 여행을 할 거면 가장 높은 곳에서 그 나라의 풍경을 보는
그럼요.
맞아요.
것도 저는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건 맞아.
오, 드림캐쳐 도착!
와, 사진 찍어서 어떻게 할 거야, 저거?
드림캐쳐 뭐, 야.
밑에 다 뚫려 있다.
와.
와. 와.
오, 저 눈호강 보십시오, 저거 어떻게 합니까?
빨리 와!
아니.
아니, 와야지, 자기야. 아니, 우리 저기 가서 사진 찍자. 빨리 오라니까.
근데 우리 남편분이 더 무서워하시는 것 같아.
자기야, 왜 안 와?
아, 야, 왜 이렇게 성큼성큼하네. 야, 흔들지 마. 위험해.
빨리 와!
야.
아, 너무 좋다.
저거 예. 무서웠어. 다리 오므렸잖아 지금.
네.
남편은 다리 오므리고 있어요.
자, 그럼 저희 이렇게 신나는 액티비티 체험을 했으니까 이제 숙소로 가보실까요?
숙소 중요하죠.
숙소 중요해요.
숙소 중요해요.
빨리 가고 싶어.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게 더 멋있다.
네.
그러니까 막 동서남북 다 봐도 멋있다는 거죠.
아, 나 이런 문 색깔 너무 좋아.
아, 좋네요.
느낌 있다. 오메?
잠깐만, 느낌 너무 좋은데?
와.
느낌 약간 하와이인데?
네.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야!
오.
독채요?
거의 풀빌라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저거 풀빌라인데?
숙소는 마음에 드시죠?
수영장도 있고.
너무 마음에 들죠?
따라다라따.
아, 여기 대박이다.
오, 너무 예쁘다.
오.
깔끔하니.
되게 모던한 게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등도 나무에다 이렇게 걸려 있고 이런 전등도 다 나무고요.
저 디테일 보십시오, 인테리어 디테일.
짜잔! 근데 샤워실이 참 자연 친화적이네요. 뚫려 있어요.
그래, 우리 자연인으로 돌아가자.
그래. 침대에서 보이는 view가
난 이 view, 그래, 이 view, 이 view.
문 열었을 때 쫙 들어오는 거 보세요.
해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너무 좋지, 진짜.
진짜 나무가 많아서 너무 좋다. 이 초록한 그 싱그러움이 있네.
와, 근데 비주얼이 진짜 갑이다.
너무 최고.
아니, 포토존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와, 선생님 여기 1박 도대체 얼마예요?
여기 놀라지 마세요. 1박에 단돈 15만 원입니다.
15만 원?
와, 15만 원.
오.
저 지금 풀 villa랑 다 한 독채.
되게 싸다. 독채인데 15만 원이면은 필리핀
너무 괜찮죠.
엘니도입니다,
물가를 생각해서도 굉장히 싼 거예요.
근데 또 필리핀에 계신 분들은 거의 신혼여행 이런 걸로.
되게 보통 이렇게 언더테이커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잠깐만.
UFC 아니에요?
뭐야?
바디 슬랩 아닙니까?
보통
선생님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낭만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자.
있긴 했으나 자, 빠떼로 빠떼로 메다 한판 금메달.
바로 뒤끝 있으시네.
뒤에 너무 좋아하잖아요 제가. 아싸!
그걸 맺히고서
금메달.
아주 멋진 부부네요.
이쁘다. 와.
와, 여기 선셋 좋다.
와, 뭐야?
약간 발리에 버금갑니까?
네.
너무 멋있죠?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앞에 이렇게 배들도 쫙 있고 뭔가 이 좀 풍경이
그래.
너무 좋죠.
오, 골드빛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저 일몰을 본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뭐야, 미쳤다.
와, 진짜 빨가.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하루 종일 눈호강은 했는데 이제 좀 배고프지 않으세요, 선생님?
아, 이제 배고플 때 됐나요?
네.
그렇다면은 입호강하러 한번 가볼까요?
아, 이제 눈호강 했으면 입호강을 하자.
입호강 가야죠.
와, 여기도 장난 아니다, view가.
와.
아,
여기도 선셋 보면서 이렇게 저녁 먹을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까 올라갔던 곳도 딱 볼 수 있고.
네.
한눈에 보이네. 와,
아, 바다 색깔 보세요. 야.
아, 연어 파스타.
와.
야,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그 깔라만시 먹어줘야지. 코코넛.
가격 괜찮은데요?
아, 괜찮죠?
오, 야.
And this one, the salmon fillet pasta.
아, 많이 시킨다. 우리 스타일이다. 많이 시키는 거.
저도 많이 무조건 많이 시켜요.
용준 씨도 뭐 한 개 시키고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깔아놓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뭐 이것저것 네.
굉장히 싫어요. 한 개 시키는 사람.
에이,
여러 가지 좀 나눠 먹으면서 맛보고 이런 게 좋죠. 예.
그래, 그건 맞아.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로 먹어볼 게 요거 우리 샐러드 먼저 먹어볼까?
네. 그럴까요?
응. 와, 사강 하나?
와!
진하다. 왜?
이거 블루치즈다.
아, 블루치즈야?
응.
꼬리꼬리한 그 발냄새 치즈? <laughs> 다음 음식 뭘로 먹어보지?
수블라키 한번 먹어볼까요?
수블라키? 수블라키가 뭐죠?
그리스 꼬치 음식인데 각종 허브가 발려져 있어서 먹음직스러워요.
아, 저거 너무 좋아해, 진짜.
꼬치구이.
나는 고기 한 개 쫙 큰 거 하나.
곁들여서.
야, 입호강 제대로 하시네요, 진짜.
와.
한 8년 전쯤에 유럽 여행 가서 거기서 그리스에서 수블라키를 직접 먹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거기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
네. 너무 보드라워.
보드라워.
이거 뭐야, 토마토야? 어머,
치킨이랑 파프리카랑 지금 다.
램 찹을 한번 선생님께서 멋지게 커팅을 해주시면 지금 침이 너무 고이거든요.
네네네, 조금만 참아주시겠어요?
네.
양고기 스테이크 여기 궁금하다. 저는 필리핀에서 양고기 먹은 적이
그러니까요.
양고기 좀 생소하긴 한데.
생소하긴 하네요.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나 보다.
이거네.
양고기가 또
아, 저건 진심의 표정이다.
고급진 맛이에요. <laughs> 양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요리 먹을까요?
다음 요리는?
살몬 스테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연어 스테이크가 어떨까?
연어 이만하다.
네.
너무 맛있겠다.
찌끔 나오지 않네. 양이 푸짐하네요.
저거 맛있겠다.
음식이 다 다이어트야.
지금 보면 그라나다 치즈까지 쫙 뿌려져 있는데 이거.
저거 맛있겠다.
잘 먹는다.
야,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안다.
아, 한상 먹네.
아우, 야.
아, 맛있어.
여기 요리 잘한다.
그니까.
맛있어.
여러분, 여기 식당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오.
우리 이제 엘니도 와서 풍경 보면서 눈호강 제대로 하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입호강도
그러니까.
입호강하고.
제대로 하고 이 정도면 거의 호강 투어 아닙니까?
호강 투어 이름 좋다.
호강 투어다.
호강 투어.
너무 좋습니다.
약간 부모님 모시고.
네.
아, 너무 좋죠. 아,
와, 근데 물이 진짜.
진짜 맑아.
오늘은 엘니도 여행의 하이라이트 호핑 투어를 하러 왔는데요.
신난다.
자, 호핑 투어. 제가 뭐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호핑 투어는요.
호핑 투어.
섬과 섬 사이를 거닐면서 이제 바다와 섬에서 스노클링, 다이빙 같은 다양한 수중 체험을 하는 걸 이제 호핑 투어라고 합니다. 하기에 아주 적합한 곳이죠.
그러니까.
호핑 투어의 코스는 A, B, C, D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코스나 있어?
저희는 그중에 오늘 인기가 가장 많은 A 코스를 가기로 했습니다.
와.
아, 저거다, 저거.
저기다, 저기 안에다. 여기, 여기, 와.
와, 여기 난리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딱 호수처럼
진짜 예쁘다.
야, 저거 진짜 예쁘다. 물감 같아.
저희 그럼 눈호강 하러 가볼까요?
가시죠. 예.
와, 대박.
배가 너무 좋다.
와, 우리 태극기다.
오, 그러네.
태극기를 또
우리 태극기를.
같이 이렇게.
아, 저기 호핑 투어 진짜.
아, 2인에 하나 약 27만 5천 원입니다.
프라임이시네요.
프라임이다.
딱 두 분만,
우리만 타는 거잖아요.
그렇죠.
두 분만 한 배를 타고 가는
원래 호핑 가면 그 주변 사람 다 모아서 같이 떠나고 막 이러는데 번잡하지 않게 딱 둘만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캐노피 워크 되게 무서웠거든?
아, 그치.
근데 나 너 지금 너무 신나.
<laughs> 써니가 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잔뜩 신났습니다. 저희 지금 여기 항구에서 빅라군까지는 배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좋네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신났다.
가자!
호핑 좋지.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그냥 여기 딱 가운데 딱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눈에 담을 게 얼마나 많아요.
아시죠? 이런 데 가면서 다이빙 하잖아요.
아우!
진짜 눈 돌아요, 눈 돌아.
바로 들어가죠.
와.
와, 여기 예술이다.
아, 저게 너무 예쁘다.
자, 여러분 여기가 오늘 바로 메인 스팟입니다. 이쪽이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빅라군입니다.
예.
아, 왠지 약간 보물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캐리비안의 해적에 나오는 이런 숨겨진 섬 있잖아요.
예. 맞아요.
이런 데 딱 들어가는 그런 느낌?
약간 잭 스패로가
예.
시작부터가 너무 이게 좋잖아요, 기분이.
여기가 수심이 한 25m 정도고요. 그리고 또 자연 보호를 위해서 큰 배는 들어가지 않고 카약을 타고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오케이. 자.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물이 지금 깊지도 않잖아요.
진짜 맑다.
그러니까요.
아, 근데 너무 의외인 게
안전에도 전혀 뭐. 예.
바닷물 같지가 않고.
아내분이 배를 짓고 노를 젓고.
보통 반대 아니에요?
그러네요. 원래 되게 남편분이 하시지 않으셨나?
네.
아니, 저렇게 뾰족뾰족한 게 누가 깎아놓은 것 같지 않아?
아, 그러네.
와.
너무 예쁘다. 와, 물 색깔 봐. 자기야, 저 앞에 물 색깔 완전 바뀌어.
어. 아, 물이 투명했다가 진짜 그렇네.
깊어지는 데인가 보다.
네.
또 다른 세계에 들어가는 느낌이야.
그러게. 와, 물 색깔 뭐야?
와, 뭐야?
아, 전 여기 모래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와, 너무 예쁘다.
와, 저 산호 좀 봐.
유니버스 같이 생겼어.
근데 저런 산호가 보기 쉽지 않아요, 정말.
네.
진짜.
맞아요.
사람 손길이 안 닿아야 되는데 풍경.
아니, 예전 우리
예술이다.
와, 오늘은 진짜
와.
그림 동양화 수묵화 같아.
와.
네.
여기 와. 진짜 여기는 너무 좋은데요?
감탄했어요.
맞아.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눈물 별로 없는 나까지 눈물이 나올 것 같아, 여기는.
확실히 좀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시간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좋네요.
약간 프라이빗 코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여긴 내가 전세 낸 것처럼.
그럼.
와, 진짜 아름답다.
지금 이 화면으로도 이 정도인데.
진짜 이게 경이롭다.
네, 경이롭다.
경이로워요.
아, 진짜 여러분 엘니도 꼭 오세요, 진짜. 이 빅라군만 보고 가도 진짜 이거는
진짜 큰 혜택이다.
어머.
와, 어떻게 물 색깔이 이렇게.
다른 코스로 가는 거죠?
여긴 시크릿 라군으로 갑니다. 여기 진짜.
진짜 무슨 일이야.
사람이 많이 없어서 더 특별해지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짜잔!
와, 여기는 물이 와, 더 맑은 것 같은데?
여기 약간 빅토리아 베컴이랑 데이비드 베컴이랑 사진 찍을 법한 그 느낌 있잖아요.
진짜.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아, 너무 좋다.
완전 지상 낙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지상 낙원이네.
여기 진짜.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눈호강 투어에 무슨 말이 필요해요, 이게?
우와! 아니, 여기 카약에서 코코넛이랑 뭐 음료를 파나 봐요.
여기에 맥주 팔았으면 끝이다.
아, 엄청 시원하겠다.
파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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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판다, 판다.
예.
파네.
그리고 아시죠? 이 코코넛이 진짜 촉촉한 코코넛인데 달아, 달아.
네. 야, 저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100페소고 2,400원 정도고.
오! 아이스크림!
아, 나 아이스크림 약한데 또 아이스크림.
아이스케이크 먹어줘야죠.
아이스케이크 가야 되는데.
저거 맛있는 아이스크림인데.
네.
우와, 나 안에 궁금해.
와, 진짜 꽉 찼어 지금.
와,
당연하죠.
지금 코코넛 과즙 꽉 찬 거 봐.
아우, 시원해.
얼마나 맛있을까?
갈증에서 완전 잘 돼.
진짜?
약간 땡카리 스웨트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야, 아이스크림까지.
좋다, 좋아.
자, 이제 저희는 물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클링.
좋다. 필리핀 뭐 수심 얼마나 잘 보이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아, 그럼요.
특히 엘니도는요, 맑은 수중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요.
가시거리가 좋죠.
눈호강은 정말 기본, 그리고 프리다이빙, 다이버들의 정말 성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와.
와.
물가를 싫어하는 저도 그냥 이렇게 보는 게 힐링이 돼.
불가사리.
너무 들어가고 싶다.
아니야, 원래 스노클링 할 때 이렇게까지 생물이
네.
이 정도까지 안 나와요.
없어요.
그렇죠.
정말 수심을 좀 들어가야 나오는 건데
정말
진짜?
스노클링으로 저 정도 보인다? 진짜 대단한 겁니다.
저기 이제 산호 군락지다 보니까 이제 아마 그 생명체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
어머, 우와, 귀엽다.
귀여워.
야, 좀 수영 좀 하시네.
수영 많이 잘하시네.
호강 파티의 끝판왕 엘니도 여행 잘 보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엘니도가 아니면 어디가 1등이겠습니까? 그쵸?
내 말이요.
맞아요.
즐거운 상상 채널S.